영혼의 페이지를 펼쳐봐. 저희를 위해 앞길을 밝혀주소서. 정면 공격 혹은 측면 폭... 술래잡기 놀이 시작! 몸을 던져라. 이성을 잃은 건가? 햇볕을 쬐어요.
훗날 그대에게 영광을 내리리.
살살해. 일찍 퇴근해야 하니까. 이 몸 별들아, 영웅을 위해 빛나렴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훗날 그대에게 영광을 내리리.
좀 아프네.
흑, 돌격! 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. 다들 기다린다고.
훗날 그대에게 영광을 내리리. 나한테서 득 좀 보게?
이리온. 세상에! 날 찾아! 좀 아프네. 미래는 찬란할 거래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고마워. 기운이 넘쳐.
저울추가 내 손에 있다. 죽을 각오로.
살살해. 일찍 퇴근해야 하니까. 다 내놔. 이리온. 도망은 못 가지. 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 계략이 모두 유희로 남길. 눈 감지 마. 율법이 무별에 퍼지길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패자는 제가 돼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나한테서 득 좀 보게?
다 내놔.
흑백으로만 나뉘면 지루할지도. 흑, 돌격!
와, 날아올라 답을 받아줘. 날 찾아.
얽히고 설키는 궁지에 몰려 발악하네.
어서해. 도망은 못 가지. 살살해. 일찍 퇴근해야 하니까. 이게 바로 영원이야. 날 찾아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훗날 그대에게 영광을 내리리.
죽을 각오로.
다들 기다린다고. Thank you. 한결 낫네. 이리 온. <laughs> 다 내놔.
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도망은 못 가지.
고통은
답을 받아줘.
인간 누구나 죽는다.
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패자는 제가 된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.
꿈속으로 돌아와.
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. 햇볕을 쬐어요. Thank you. 한결 낫네.
나를 위해 싸우라.
속 여럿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. <laughs> 속았지? 이리 온. <laughs> 다 내놔.
이게 바로 영원이야.
날 찾아. 마음을 열어주세요.
고통은 꿈속으로 돌아와.
세상에! 야! 나한테서 득점 못.
변신! 세상이 낙엽됐군.
부디 이 흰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훗날 그대에게 영광을 내리리. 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. 나를 위해 싸우라. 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와, 날아올라 답을 받아줘. 이리 온. <laughs> 다 내놔. <laughs> 미래는 찬란 다들 기다린다고.
훗날 그대에게 영광을 내리리.
날 찾아. 물결을 깨 이게 바로 영원이야.
자! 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야! 속도 여럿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. <laughs> 속았지?
꿈속으로 돌아와. 변함없이 이어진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Thank you. 한결 낫네. 이리 온. <laughs> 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 햇볕을 쬐어요. 도망은 못 가지.
와, 날아올라 답을 받아줘.